서산 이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셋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라는 예레미야 성경 구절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기도를 항상 듣고 계십니다. 지난주에는 김홍양목사 초청 가을 축복성회가 있었는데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신다는 확신을 갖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은혜로웠던 현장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김홍양목사 초청 가을 축복성회가 9월 10일부터 13일까지 경건의 도전, 응답의 환희라는 주제로 프라미스홀 및 행복한 홀에서 있었습니다.
뭐라고 소문이 났나 따라합시다. 저 가서 관찰을 하다가 그만 목사님 말씀에 은혜를 받고, 그때 목사님은 불쌍한 과부집 가치는 바뀌지 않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번 축복성회는 새벽, 오전, 저녁 예배로 드려졌는데요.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더 충만하고 풍성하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김용자 권사님을, 김성경 김옥희 권사님을.
한결 선선해진 바람이 가을이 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짙어진 녹음과 진한 꽃향이 여름을 상징한다면 가을은 화사하게 변한 나뭇잎으로 가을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계절마다 고유한 특성이 있듯이 모든 존재에도 각자의 개성과 가치가 있습니다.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는 이룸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 더욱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